안녕하세요 여러분, 블랙스톤 H입니다. 오늘은 다중선형 회귀 모형, 이걸 제대로 쓰려면, 아니 정말 강력한 무기로 만들려면 꼭 알아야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그 핵심 가정들이죠. 오늘 이 가정들에 대해서 정말 쉽고 명확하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볼까요? 여러분이 진짜 멋진 데이터를 손에 넣었어요. 그래서 신나게 회귀 분석을 돌립니다. 자, 그럼 그냥 버튼만 딱 누르면 언제나 믿을 수 있는 그런 결과가 짠! 하고 나올까요? 안타깝게도 절대 그렇지 않죠. 사실 분석을 그냥 실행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뭐냐면 내가 하는 이 분석이 얼마나 튼튼한 기반 위에서 돌아가고 있는가, 이걸 확인하는 거거든요. 그 기반이 바로 가정입니다. 네, 첫 번째 섹션, 회귀 모형의 청사진입니다. 우리가 튼튼한 집을 지을 때 당연히 정교한 청사진이 필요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신뢰할 수 있는 회귀 모형을 만들려면 반드시 지켜야 할 일종의 청사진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가정들이고요. 지금부터 그 청사진의 핵심 요소들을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훌륭한 분석은 튼튼한 가정 위에 세워진다. 정말 중요한 말이죠. 회귀 분석에서 말하는 이 가정들은요, 우리 분석 결과를 딱 떠받치고 있는 거대한 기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이 기둥 중에 단 하나라도 막 흔들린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겉보기에 화려하고 복잡한 모델을 만들어도 결국 그건 그냥 모래성 위에 지은 집이랑 다를 게 없는 거죠. 신뢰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자, 두 번째 섹션입니다. 오차항의 세 가지 약속. 회귀 모형을 보면요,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죠. 설명 변수 x, 그리고 종속 변수 y. 하지만 그 뒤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아주 중요한 녀석이 숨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차항, 영어로는 에러 텀이죠. 우리는 이 보이지 않는 오차항이 제멋대로 날뛰지 않고 좀 예측 가능하게 얌전하게 행동하도록 만들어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오차항과 맺어야 할 세 가지 중요한 약속이 있습니다. 자, 그 첫 번째 약속부터 한번 볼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오차항의 평균은 0이다. 수식으로도 정말 심플하죠? 보시는 것처럼 EUI equal 0 이렇게 씁니다.
근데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오차의 평균이 0이다. 이게 뭘까요? 아주 쉬워요. 우리 모델이 예측을 할 때 어떨 때는 실제 값보다 좀 더 높게 예측할 수도 있고 또 어떨 때는 반대로 좀 낮게 예측할 수도 있겠죠. 그쵸? 중요한 건 길게 봤을 때 이 플러스 오차랑 마이너스 오차가 서로 막 상쇄돼서 결국 평균적으로는 딱 들어맞게 예측한다는 거예요. 한쪽으로 치우쳐서 계속 높게만 예측하거나 계속 낮게만 예측하는 그런 편향이 없다는 아주 중요한 약속입니다.
자, 두 번째 약속입니다. 이름이 조금 어려워 보일 수 있어요. 바로 등분산성. 영어로는 homoscedasticity라고 하는데요. 네, 이름만 어렵지 개념은 생각보다 훨씬 직관적입니다.
이게 뭐냐면 오차가 흩어져 있는 정도, 그러니까 분산이요. 이게 설명 변수 값이 뭐든 간에 상관없이 항상 일정하게 유지되어야 한다는 뜻이에요. 수식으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var ui는 시그마 제곱 이렇게 딱 상수로 표현이 되죠.
이 그림을 보시면 느낌이 확 올 겁니다. 왼쪽 등분산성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어떻습니까? 오차들이 흩어져 있는 정도가 전체적으로 아주 일정하고 안정적이죠? 네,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아주 good한 상태입니다. 자, 근데 오른쪽 이분산성 그래프는 어때요? 뭔가 불안하죠? 예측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오차의 폭도 같이 막 넓어지는 이런 예측 불가능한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이건 정말 배드한 모델의 신뢰도를 뚝 떨어뜨리는 아주 위험한 신호입니다.
자, 이제 오차항과의 마지막 세 번째 약속입니다. 바로 자기 상관이 없어야 한다는 것, autocorrelation이 없어야 한다는 거죠. 이건 무슨 뜻이냐면 하나의 오차가 다른 오차한테 그 어떤 영향도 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모든 오차들이 서로 완전히 남남처럼 독립적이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이 가정은요, 우리가 주가나 GDP처럼 시간의 흐름에 따라 쭉 수집된 데이터, 그러니까 시계열 데이터를 다룰 때 정말 정말 중요해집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어제의 예측 오차를 가지고 오늘의 예측 오차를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다? 이건 뭔가 이상하죠. 그건 우리 모델이 아직 설명하지 못하는 뭔가 중요한 정보가 오차항 속에 숨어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거든요.
자, 세 번째 섹션으로 넘어갑니다. 데이터의 함정, 완전 공선성. 좋습니다. 지금까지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오차항에 대한 약속들을 살펴봤어요. 그럼 이제부터는 우리 눈에 직접 보이는 것들, 바로 우리가 다루는 데이터, 이 설명 변수들이 빠질 수 있는 아주 흔하면서도 치명적인 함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그 이름은 바로 완전 공선성입니다.
완전 공선성? 이게 도대체 뭘까요? 간단히 말해서 설명 변수들 중에 서로 너무 심하게 닮아서 거의 뭐 똑같이 움직이는 녀석들이 끼어 있는 상황을 말해요. 이건 마치 우리가 일란성 쌍둥이를 보고 자, 이 행동은 형이 한 걸까? 동생이 한 걸까? 하고 구별하려는 것과 똑같은 아주 곤란한 상황인 거죠.
여기 슬라이드에 있는 수식을 한번 보시죠. x2가 x3로 완벽하게 설명이 되고 있죠. x2는 3 더하기 2 곱하기 x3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x3 값만 알면 x2 값은 뭐 계산할 필요도 없이 그냥 자동으로 나온다는 뜻이에요. 사실상 이 두 변수는 이름만 x2, x3로 다를 뿐이지 완전히 똑같은 정보를 담고 있는 한 몸이나 다름없는 겁니다.
아니, 근데 이게 왜 그렇게 심각한 문제일까요? 자, 이 논리의 흐름을 한번 따라와 보세요. 첫째, 회귀 분석의 목표가 뭐죠? 각각의 설명 변수가 종속 변수에 미치는 개별적인 그 순수한 영향을 딱 분리해서 측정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둘째, X2랑 X3가 완벽하게 한 몸처럼 같이 움직여요. 그럼 컴퓨터 입장에선 어떨까요? Y가 변했을 때, 어? 이게 X2 때문이야? 아니 X3 때문이야? 둘이 똑같이 움직여서 도저히 모르겠네? 이렇게 혼란에 빠지는 겁니다. 구분이 불가능해지는 거죠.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모델은 이 둘 각각의 영향력, 즉 계수 베타2와 베타3를 계산하는 걸 그냥 포기해버립니다. 계산 불가, 에러가 떠버리는 거죠.
네, 네 번째 섹션입니다. 가정이 중요한 진짜 이유. 자, 지금까지 오차항에 대한 약속 세 가지, 그리고 설명 변수의 함정 한 가지, 이렇게 총 4개의 핵심 가정을 짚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근본적인 질문도 던져봐야죠. 우리가 왜 이렇게까지 깐깐하게 이 가정들을 하나하나 따져야 하는 걸까요? 그 진짜 이유가 뭘까요?
핵심은 정말 딱 하나입니다. 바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계수, 베타를 찾기 위해서. 결국 우리가 회귀 분석을 하는 궁극적인 목표는 각 변수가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이 베타 값을 가장 정확하고 가장 믿을 수 있게 찾아내는 거잖아요. 바로 이 가정들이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필수 조건인 셈입니다.
이 가정들이 모두 쫙 지켜졌을 때 우리가 얻는 게 뭘까요? 바로 우리가 추정한 이 회귀계수가 최고의 성능을 갖게 됩니다. 구체적으로는 평균적으로 정답을 맞히는 편향되지 않은 추정량이 되고요. 또 가능한 추정량들 중에서 가장 오차가 적어서 안정적인, 즉 가장 효율적인 추정량이 됩니다. 그리고 데이터가 많아질수록 진짜 값에 수렴하는 일관성 있는 추정량이 되기도 하고요. 이런 좋은 성질들을 모두 만족시키는 추정량을 통계학에서는 아주 멋진 이름으로 불러요. 바로 BLUE, BLUE. 최우수 선형 비편향 추정량이라는 뜻이죠. 우리 분석 결과가 이 BLUE라는 명예로운 훈장을 딱 달아야만 비로소 진짜 힘을 갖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다룬 내용의 핵심만 딱딱 짚어서 정리해 보고요. 여러분이 앞으로 더 깊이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세운 4개의 핵심 기둥 다시 한번 기억해 볼까요? 첫째, 오차항의 평균은 0이다. 둘째, 오차항의 분산은 일정해야 한다. 바로 등분산성이죠. 셋째, 오차항들끼리 서로 영향을 주면 안 된다. 자기 상관이 없어야 하고요. 마지막 넷째, 설명 변수들끼리 너무 닮으면 안 된다. 완전 공선성이 없어야 합니다. 바로 이 네 가지가 신뢰할 수 있는 다중회귀 모형을 떠받치면 단단한 초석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오늘 배운 이 네 가지 중요한 기둥 중 단 하나라도 무너진다면 과연 우리가 얻게 될 분석 결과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얼마나 왜곡될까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는 그런 문제들을 어떻게 미리 발견하고 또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면 여러분의 분석력이 한 단계 더 성장할 거라고 확신합니다.